안녕하세요. 제이맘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시나요? 요즘에 제가 드는 생각이 다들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얘기일 것 같은데요. 이제 요즘에는 유튜브로 쏟아지는 정보도 워낙 많고, 그리고 각종 마케팅, 홍보 이런 것에 이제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또 엄마들의 이야기, 소문, 이런 것들 상당히 이제 노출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나만의 교육 철학을 잡는 것도 쉽지가 않고, 나는 이게 옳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맞나? 하면서 상당히 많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저 또한 그래요. 네. 앞으로는 조금 더 깊이 있게 제가 공부를 여러 가지 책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거기에서 아이를 올바르게 교육하고 키우는 데는 이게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는 것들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과 공유를 하기를 원해요. 예, 사실은 저도 유튜브를 전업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가끔씩 이제 좋은 정보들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을 때마다 이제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는 좀 더 깊이 있는 정보, 그리고 근거를 바탕으로 한 어떤 육아? 이런 걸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행복한 성인으로 성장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앞으로 다가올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는 나만의 교육 철학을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것에 좀 집중해서 영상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뇌 발달과 책 육아에 대해서 좀 나눌까 해요. 사실은 이번 영상이 한 3회 정도에 걸쳐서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책 육아, 책 육아 많이들 하시는데 책 육아가 정말 인기 있는 전집을 사서 아이들한테 노출만 하는 것이 책 육아인지, 그 책 육아를 하는 이유와 바탕, 그리고 책 육아를 하면 어떻게 좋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과 같이 제가 공부했던 내용들을 나누어 드릴게요. 이제 순서는 이렇습니다. 뇌는 언제까지 발달할까에 대한 부분들 많이 궁금하시죠? 그 부분들 저희가 아마 영유아 자녀를 가진 부모로서 아마 3세에 거의 완성이 된다라는 그런 3세 완성 이론을 많이 접하셨을 것 같아요. 저도 그게 사실인 줄 알았고, 그리고 제 지난 영상을 보면 이러한 3세 완성 이론에 조금 포커스를 맞춘 영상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 외에 다양한 뇌에 관한 연구들이 이제 밝혀지고 있고, 그런 것들을 좀 바탕으로 여러분과 나눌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책 육아 많이들 하시는데 책 육아랑 뇌 발달과는 또 어떤 관계들이 있을까? 이런 것도 나눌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책 육아를 왜 하는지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고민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책 육아하는 목표를 같이 설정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인재상이랑 조금 연관지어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독서 로드맵. 지금은 아기한테 그림책을 보여주는 이 수준에 머물러 있는데 정말 이 아이들이 독서를 계속 지속해 감으로써 어떤 수준의 단계까지 우리가 아이들을 이끌어줘야 할지 그런 것들을 이제 좀 같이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네, 우선은 오늘은 아마 저희 목표는 첫 번째와 두 번째를 다 다루는 건데 혹시나 영상이 길어지면 오늘은 뇌는 언제까지 발달할까의 정도까지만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뇌는 언제까지 발달하는가? 상당히 모든 사람들이 관심이 있고 실제로도 많은 연구자들에 의해서 이 뇌가 계속해서 연구되어지고 밝혀지고 있죠. 아주 오래된 이론으로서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것이 이제 3세 완성 이론. 3세까지 급속하게 발달하다가 한 초등학교 저학년쯤에 뇌의 대부분이 완성이 된다라는 것이 저희가 알고 있는 그런 이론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론들은 어디서 처음 들어보셨나요? 아마도 전집 마케팅 하시거나 교육 마케팅 이런 데서 이제 많이들 얘기하는 그런 이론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니다. 청소년기를 20대 중반까지도 봐야 된다. 그때까지 뇌가 활발하게 발달하더라라고 밝혀낸 사람이 있습니다. 이 연구 결과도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최근에 나와 있는 그 연구로서는 뇌 가소성 이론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아니다. 뇌는 특정 시점에 발달이 멈춰서 더 이상 발달이 불가한 그런 게 아니다. 근육처럼 열심히 사용하면 죽을 때까지도 70, 70대, 80대, 90대, 100살에서도 바꿀 수 있는 게 뇌다라고 하는 뇌 가소성 이론입니다. 이런 이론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같이 살펴보실게요. 3세 완성 이론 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성인 뇌의 크기예요. 성인 뇌의 크기를 기준으로 해서 본 것입니다. 3세가 되면 성인 뇌의 크기의 85%까지 크기가 성장을 하고요. 그리고 10살 무렵에는 성인 뇌의 거의 98%까지 뇌의 크기가 성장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렇게 급속도로 발달하는 이 시기, 1차적으로는 만 3세까지, 그리고 또 길게 봤을 때는 10살 정도까지가 뇌에 아주 결정적으로 뇌가 아주 활발하게 발달하는 아주 결정적인 시기다. 이때 충분한 자극이 이루어져야지 훌륭한 뇌로 발달을 한다라는 그런 이론입니다. 이 이론이 틀렸다는 건 아니고요. 하지만 이것만이 아니다라는 이제 다양한 연구 결과들이 밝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3세 완성 이론은 워낙에 유명하고, 그리고 저희가 아이를 낳자마자 이제 듣는 이론이기 때문에 좀 이걸 들으면 아, 만 3세가 얼마 남지 않았어. 그때까지 열심히 노력해야지라고 하면서 뭔가 아이의 뇌 자극 강박증 같은 것에 조금 이제 걸리기 쉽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 또한 뭔가 아이가 한테 뭔가를 해줘야 될 것 같고 그런 이제 강박이 조금은 있었는데요. 안심하세요. 그게 아니라고 하네요. 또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제이기드라고 하는 박사입니다. 미국 국립건강보건원 이렇게 하는 데에 이렇게 불리는 기관에 이제 에서 연구하시는 박사님이신데요. 이분은 10대와 20대 초, 20대의 그런 청년기에 그 뇌들을 추적 관찰을 하면서 밝혀낸 결과가 있대요. 뇌는 10대 때에도 사춘기 때에도 왕성하게 성장을 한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20대 중반까지도 자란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를 밝혀냈다고 합니다. 제가 이 분의 연구 결과를 요약 정리해드리는 것보다 아주 좋은 기사가 있어서 가지고 왔어요. 저희 이 기사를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10대 뇌연구 제이기드 미 국립보건원 박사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이 기사 전문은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로 남겨드릴 테니까요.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좋겠어요. 정독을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뇌의 크기는 6세까지 무럭무럭 자라지만 크기와 함께 뇌가 성숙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우리가 어린이에서 10대를 거쳐서 20대 성인이 되면서 뇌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뇌가 점점 전문화된다는 사실, 즉 뇌의 운명이 결정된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게 제이기드 박사 인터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뇌 성장은 물론 크게 성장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뇌 자체 내부에서 뇌 연결이 되면서 성숙을 합니다. 특히 여기 뇌 가장 바깥쪽에 있는 회백질 영역을 집중적으로 좀 보신 것 같은데 여기서 보실게요. 뇌 가장 바깥쪽에 있는 회백질이 은 학습 기능과 사고력을 상징을 하는데요. 이 회백질의 신경세포와 뉴런은 새로운 것을 배우고 또 경험할수록 넝굴처럼 가지를 뻗어서 다른 신경세포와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지 뻗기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가 사춘기입니다. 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알고 있었던 그리고 기존 마케팅에서 계속 사용하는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까지가 중요해요. 아니면 유치원 가기 전까지가 시기가 정말 중요해요. 3세까지의 시기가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그 말도 사실은 맞지만 결국에는 10대 때도 20대 중반까지도 내가 계속 발달한다라는 이 연구 결과에 조금 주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활발히 이제 연구되어지고 있는 이 뇌가소성 이론입니다. 너무 유명한 이론이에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드렸는데 나이가 들면 머리가 굳는다라고 저희들 많이 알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저희의 머리에 세뇌된 그런 어떤 관념 아닐까 싶어요. 왜 30대가 돼서 40대, 50대 나이가 들어서 아 이제 뭐 못 외우겠어. 아 나 이제 공부하기 글렀어. 머리가 굳어버렸어. 이런 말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말이 틀렸다라는 것이 이제 밝혀졌어요. 그래서 이것 또한 뇌 가소성 이론에 대해서 잘 정리해 놓은 기사가 있어서 또 가져왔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이 기사 전문도 제가 링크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뇌 가소성이라고 쓰고 가능성이라고 읽는다. 우리는 역시 사람은 안 변해 라는 한탄에 익숙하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 20여 년 전에는 뇌 과학자들도 사람 뇌의 구조는 대체로 20세를 지나면서 완성돼서 이후에는 거의 변하지 않는다라는 통념을 믿었다. 이 통념은 최근의 연구 결과로 인해서 크게 달라지고 있다. 신경계의 구조는 환경, 경험, 신체 상태에 따라서 변한다는 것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이다. 신경계의 이러한 유연한 성질을 가소성이라고 부른다.
성인 뇌의 가소성. 많은 사람이 성인의 뇌에는 새로운 신경세포가 생겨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건 기억과 공간 탐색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위인 해마와 연합학습과 습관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줄무늬체, 후각망울 등에서는 성인이 된 이후에도 새로운 신경세포가 생겨난다. 새로운 신경세포 형성은 신체적인 운동을 할 때, 다양한 자극들로 환경을 풍성하게 만들어 주었을 때 활발해진다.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결정적인 시기 동안에 이미 만들어진 회로가 바뀌기도 한다. 결정적인 시기란 발달 단계에서 특정한 능력을 습득하기에 대단히 중요한 시기를 뜻한다. 예컨대 언어의 결정적인 시기 동안 뇌는 언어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며 언어에 관련된 뇌 회로의 가소성이 증가해서 언어 습득에 유리한 상태가 된다. 그러나 이 시기를 지나면 언어에 관련된 뇌 회로들이 안정화되면서 언어 습득이 어려워진다. 과거에는 이 결정적인 시기가 끝나면 뇌 회로를 더 이상 바꿀 수가 없다고 여겼다. 해당 뇌 부위의 가소성은 결정적인 시기가 끝남과 함께 끝난다고 본 것이다. 결국에는 언어의 결정적 시기라는 게 있잖아요. 그 시기가 분명히 있기는 있어요. 아주 어린 시절이긴 한데 그 시기가 지나면 언어 습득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고 그 시기가 끝나면 그 시기에 형성된 그 뇌의 부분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계속 읽어볼게요. 그러나 결정적 시기가 지난 뒤에도 경험에 따라서 뇌 회로가 바뀌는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다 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뇌 가소성 이론 제가 옛날 영상에서도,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마치 저희가 70대, 80대에도 열심히 운동하면 근육이 생기기가 물론 20대 청년보다는 쉽진 않지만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뇌도 70대, 80대가 되어서도 뇌를 열심히 사용하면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책들 아시나요? 너무나 유명한 책들이죠. 특히 1만 시간의 법칙 읽어보시진 않으셨어도 아마 한 번쯤은 다 이제 제목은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그리고 그릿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 책은 내 스위치를 켜라라는 거는 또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책인데, 저는 이 책들이 다 제 뇌 가소성 이론의 바탕을 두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1만 시간의 법칙에서 봤었던 사례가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데 그 영국의 택시기사들을 모아서 또 이제 뇌의 어떤 부분이 활성화되어 있는지를 조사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영국의 택시 기사들은 이 공간 지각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내비게이션 없이도 길을 찾는 그런 능력이 다른 일반인들보다 더 활성화되어 있었더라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쓰여진 거를 1만 시간의 법칙 같은 데서 아마 봤던 걸로 기억이 돼요. 그런 것처럼 성인이 되어서도 어떠한 일을 지속적으로 의식적으로 1만 시간 이상 했을 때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고 또 뇌도 구조적으로 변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어떻게 반증해주는 그런 연구 결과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들은 뇌에 관련된 책은 아니지만 이게 상당히 저희한테 시사하는 바가 많다고 생각하고 그게 상당히 과학적인 거라고 생각해요. 뇌 가소성에 기반을 둔. 예. 그래서 이런 책들 한 번씩 시간 되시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기회가 되면 이 책들도 또 요약을 해서 오늘처럼 좀 정리해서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또 시간이 이렇게 지났네요. 그래서 오늘은 뇌는 언제까지 발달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제가 공부하고 요약한 어떤 결론은 이거예요. 물론 뇌가 효과적으로 활발하게 왕성하게 발달되는 시기는 존재한다. 그러는 시기가 아마도 태어나서부터 한 20대 중반? 네, 까지인 것 같아요. 크게 보면은 20대 초반, 초중반 이런 때까지는 뇌가 왕성하게 활발하죠. 그때 되면 아마도 저희 지금 나이 때보다는 공부를 하게 되면 더 잘 기억이 남고 그랬던 시기가 저 있잖아요. 하지만 그것에서 끝나는 건 아니다. 뇌는 계속해서 구조적으로 변화할 수 있고 그 뇌의 구조적인 변화는 죽을 때까지 계속된다라는 것이 결론인 것 같아요. 그래서 뇌는 이런 식으로 발달을 하니까 혹시나 개인 공부를 할 때 아니면 아이들을 가르치실 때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이론들인 것 같아서 소개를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는 서는요, 이거를 좀 소개해 드릴까 해요. 그러면 책 읽기와 뇌 발달에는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 우리 대한민국 엄마들 책육아 상당히 집착 많이 <laughs> 하시잖아요. 저 또한 그렇고. 그러면 책육아 하면 내가 변할까? 뇌 발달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런 것들을 또 전문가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영상은 항상 좀 길어지는 <laughs> 감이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도 오랫동안 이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조금 더 좋은 정보들, 깊이 있는 육아 정보들 같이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고요. 네, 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